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게임만 많이 합니다. 지금 재미없고 좀 루즈하고 이걸 굳이 내가 왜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제일 중요시하게 되어 있는 기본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농심 이스포츠 아카데미에서 리그오브레전드 코치를 맡고 있는 이현범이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년 때부터 제닉스 코치를 시작으로 북미에서는 티디케이, 엔비어스, 그리고 유럽에서는 자이언츠 게이밍, 한국에 돌아와서는 락스 게이밍, 후야를 거쳐서 농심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학생들한테 제일 먼저 강조하는 부분이 상대방을 먼저 파악하고 요리를 해라. 왜냐하면 요즘 롤에서는 인게임에서 라인전을 강하게 가는 것이랑 그리고 정글 위치, 그리고 서포터 위치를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가지고 라인전 주도권을 가지고 게임 snowballing을 빨리 굴려서 게임 중반에 빨리 끝내야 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라인전을 강하게 가야 되기 때문에 라인전 주도권 잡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지도합니다. 그리고 게임 외적으로는 아무래도 이 친구들이 이길 수 있는 판인데도 불구하고 멘탈이 나가서 그 판에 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만약에 열 판 중에 한 판이라도 이길 수 있는 판이 생긴다면 이 학생은 더 올라갈 수 있고 그 과정에서 더 많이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외적으로는 계속 멘탈을 케어해주면서 더 올라갈 수 있게끔 지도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라고 저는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 내에 들어가면 수많은 변수들이 있고 우리 편 그리고 상대방에 의해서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면서 아무래도 게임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이끌어 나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나의 평정심을 잃게 되고, 그러면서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나의 집중력도 많이 흐트러지게 되고, 그러면 이길 수 있는 게임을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내 자신을 확실히 알아야 게임을 이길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나 자신과의 싸움이지 않나 라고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와서 하는 친구들도 그렇고 집에서 하는 친구들도 보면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것이 게임만 많이 합니다. 그냥 내가 어느 정도 뭐 재능이 있다라고 들었기 때문에 뭐 많이 하다 보면 오를 거야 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정말 지금도 챌린저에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실력이 올라가는 친구들을 보면은 나와 경쟁자 그리고 나보다 잘하는 선수가 있으면 그 사람이 왜 그렇게 했는지 리플레이를 분석을 하고 본인도 따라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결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굉장히 많이 보고 따라하고 분석을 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당장 귀찮고 하지 않았던 것들, 미루었던 것들을 지금 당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재미없고 좀 루즈하고 이걸 굳이 내가 왜 해야 되나, 내가 이렇게 초보인가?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제일 중요시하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 기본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하셨으면 좋겠습니다.